예, 우리 세 번 같이 외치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아멘. 회복 캠페인 하겠습니다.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부터 이달 말까지는 우리 시편 말씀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오 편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름다운 결혼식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우리 찬송가 부를 때 우리가 보통 혼례 때 부르는 우리가 찬송을 불렀는데 아마 이 내용을 생각하면서 부르신 분들은 조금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예, 새벽에 왜 이 찬송가를 부를까 이런 생각을 하셨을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사십오 편은 이 혼인잔치, 왕의 결혼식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성도들의 관계를 여러 가지의 말들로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 목자와 양, 또 왕과 백성, 또 아버지와 아들, 또 스승과 제자, 또 친구, 그리고 신랑과 신부, 이런 관계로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성숙하고 가장 아름다운 관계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복합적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양이면서 백성이면서 아들이면서 제자면서 친구면서 신부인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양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목자이십니다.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전적으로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꿀을 먹이시기 위해서 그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되시는 겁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분, 그런 정의와 공의의 왕이 되십니다. 또 우리가 아들이라고 그랬을 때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그랬을 때는 우리 연약한 것들을 다 이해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가 실수해도 품에 안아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그런 아버지, 아버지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다가오게 되시는 겁니다.
또 우리가 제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스승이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죠. 그에게서 우리는 진리를 배우고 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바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특히 예수님이 우리의 스승이라고 고백하고 우리는 주님의 제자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최근에 복음서를 나누면서 우리가 제자인 것을 계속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매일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너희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는 지금 고난을 받고 죽음을 맞으러 가는, 가는데 너희도 너희의 것을, 너희의 고난과 너희의 죽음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인 것을 묵상하면, 제자인 것을 묵상할 때 마음에 부담이 옵니다. 마음에 부담이 있죠. 우리가 좋은 말씀 들을 때 우리가 우리가 잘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그럴 때는 마음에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대신 다 해주십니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럴 때는 은혜가 되는데 우리가 제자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아멘은 하지만 마음에 힘이 들어요. 여러분도 아마 힘이 들 겁니다. 하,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되는데 항상 부족하고 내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정말 우리 마음이 비장해지고 또 무거워지고 힘들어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각적으로 여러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제자이지만은 제자만이 아니라 우리 다른 관계로도 우리가 늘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이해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또 우리가 친구라고 그랬을 때는 어떤 것입니까? 비밀 없이 우리의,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런 귀한 것들을, 비밀한 것들을 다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또 우리와 동행해 주신 하나님, 허물 없이 우리와 우정을 나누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뭡니까? 우리가 신부 된다고 그랬을 때 우리 주님이 신랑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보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이 백성의 사이를 부부처럼 묘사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 부부관계, 음란한 아내를, 바람난 아내를 다시 용서하고 데려와서 또 다시 결혼 생활하고 시작, 사랑하고 시작하는 그런 남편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자신의 모습을 계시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면은 어떻습니까? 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가면 이 마지막 때 이루어질 것들을 말씀해 주시고 환상으로 보여주실 때 그 장면이 뭐냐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예요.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이 신랑이 되시고 그 신부는 누굽니까? 교회이거든요.
그 신부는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부된 교회로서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신부의 영성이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우리가 신부로서 신랑을 기다리고 신랑이 오실 때까지 신부로서 우리가 정결하게 단장하면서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가서에 보면 또 이런 신부로서 그 신부가 자라가는 과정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데, 그냥 신부라고 표현했을 때는 그냥 예쁘고 얌전하고 이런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가서에 보면은 이 신부는 하나님의 군대라는 표현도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부라는 표현에는 그런 복합적인 내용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순결하게 주님과 깊은 내밀한 그런 깊은 교제를 하는 관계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용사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 가장 깊은 관계, 그냥 일방적으로 돌봐주는 그런 관계보다 가장 내밀한 관계는 이런 쌍방향적인 동반자적인 관계. 그래서 신랑과 신부는 둘이서 한 몸이 되는 이런 부부만이 나눌 수 있는 깊은 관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부된 교회라고 했을 때는 주님과의 그런 신비한 연합과 깊은 교제, 그런 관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가 정말로 아름답고 깊고 신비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는 것은 이제 혼인잔치, 왕의 혼인잔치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이것이 또 초대교회에서도 성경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이 시편 사십오 편을 그냥 일반적인 혼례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왕의 결혼식에 대한 내용만이 아니라 이것을 메시아 시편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메시아 시편으로 이해를 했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것이 오시는 메시아와 결혼하는 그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이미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가 나눌 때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이런 신부의 영성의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오늘 저는 또 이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신부된 그런 관점에서 영적으로 해석해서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또한 왕이십니다. 우리는 왕과 결혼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가 되는 것입니까? 왕후가 되는 거예요. 왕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묵상하고 생각할 때 십자가에 달려 비참한 불쌍한 예수님, 이 예수님만 묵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왕으로, 아름다움으로 그런 혼인잔치에서 우리를 불러서 만나시는 거예요.
그 왕이 우리 신랑이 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아멘. 자, 이 왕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생각하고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 됩니다. 이 당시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니까 막연한 메시아지만은 우리는 이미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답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아름다우신 거예요. 이것은 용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능력 모든 것을 합쳐서 말씀할 때 그분은 아름다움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영광, 그것은 찬란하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것이에요. 우리는 이 아름다움, 주님의 아름다움을 묵상하고 그것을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 신랑 되시는 그분이 영광스럽고 아름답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의 이 왕 되신 예수님의 아름다움, 그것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고 기쁘게 예수님의 뒤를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참하고 또 무섭고 이런 피투성이 된 예수님만 여러분 묵상하실 게 아니라 이 왕 되신 신랑의 아름다움, 이게 예수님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 왕이 오셔서 잠시 고난받고 또 죽음을 당하셨지만은 그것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이제 왕된 신랑이 된 그 모습으로 이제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우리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소망할 때 기쁨으로 예수님을 따를 수가 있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더 힘있게 승리하며 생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에서 말씀할 때 이 신랑 되신 왕의 특징이 뭐냐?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랬습니다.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이 왕의 가장 특징, 또 왕의 가장 귀한 것은 뭐냐면은 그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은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왕은 그가 말하는 명령이 모든 것이 현실이 되는 거예요. 그 왕 되신 예수님은 말씀이시고 그분의 입술에서 나온 말씀이 복음이고 생명입니다. 그분의 입술에서 나온 말씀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의 신부가 되고 주님의 제자가 되고 우리는 구원받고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시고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올 때에 우리가 은혜를 받는 거예요. 오늘 지금 그분의 입술에서 나온 말씀을 이런 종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나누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왕의 그 은혜, 왕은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라는 그런 칭송, 그것이 우리가 왕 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칭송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가 그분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는 그분의 사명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할 때 우리는 그분의 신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우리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아멘. 자, 예수님은 왕이시면서 동, 동시에 용맹한 용사이십니다. 장군이시고 전쟁에 능하신 분이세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묵상을 해야 됩니다. 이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왕의 면류관을 쓰고 영화와 위엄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서 계십니다. 또 이 예수님께서 또 전쟁에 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가 화살을 쏘면 원수의 염통을 꿰뚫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만민이 이 왕 앞에 엎드러진다라고 그랬습니다. 용맹하시고 승리하시는 예수님, 이 예수님을 우리가 묵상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자, 이 사탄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또 영적인 전쟁을 감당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만 바라보면 두렵습니다. 이 세상은 너무 크고 이 세상의 제도와 이 세상의 지식, 여러분 당장 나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면 여러분 공격받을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 요즘 얘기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두려워 보이고 그 담이 너무나도 커 보이지만 다들 우리를 공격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용사가 되셔서 모든 적을 꿰뚫어 이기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들과 싸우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의 그 모든 영향과 그 악한 영들을 대하여서 우리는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를 속이고 미혹하는 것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이기시는 왕 되신 예수님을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는 그 왕 되신 주님이 왕의 면류관을 쓰고 아름다운 모습, 영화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지금 서 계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이 신랑이 돼서 신부인 우리를 바라보고 또 지금 우리를 맞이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이미지로 잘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왕의 혼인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아름다운 옷을 입고 계시고 또 막 음악이 울려 퍼지고 있는데 그 신랑 되신 왕을 지금 예, 칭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면 육 절에서는 시작할 때 갑자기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의 왕은 하나님의 대리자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은 하나님의 권위와 왕권을 대신하고 나타내는 사람이고 그것을 나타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왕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고 반대로 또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가 왕을 또 보게 되고 그런 거예요. 그럼 오늘 성경에서 왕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을 생각할 때 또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이런 표현이 이렇게 교차돼서 나오는 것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묘사하는 이 신랑 되신 왕은 어떤 분입니까? 공의와 공평으로 진리로 다스리고 평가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분이 아름답다는 것은, 그분의 옷이 향기로 가득하다는 것은 왕으로서는 이런 공정한 재판, 공정하게 모든 것을 재판하고 판단하기 때문에 왕은 아름답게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왕의 가장 귀한 덕목 중에 하나는 백성을 사랑하고 백성들의 모든 일을 공평하게 판단해 주는 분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살 때 우리는 이 세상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가진 사람이 대접을 받습니다. 힘 있는 사람이 대접을 받습니다. 빽 있고 줄 있는 사람이 대접을 받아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공평하지 못하다 이런 것 때문에 상처를 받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럴 때마다 공평하신 왕, 우리 주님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불리한 것 같고 내가 억울한 것 같고 나는 인정 못 받는 것 같아도 공평한 왕 되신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 모든 것을 공평하게 다 판단해 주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시험 들 필요가 없고 상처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다 인정하지 않아주고 몰라준다고 해서 여러분 상처받지 마시고 넘어지지 마시, 넘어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왕 되신 우리 주님이 공평과 또 진리로 의로 우리를 판단하고 바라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여러분들이 애쓰고 수고할 때 주님의 이름 때문에 참아주고 인내하고 여러분께서 수고할 때 우리 하나님 그것을 다 바라보고 계시고 그것을 다 판단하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억울함을 당할 때 우리 세상에서는 그것을 몰라줄지라도 하나님은 마지막 때 우리를 신원해 주신다는 표현하잖아요. 신원해 주신다. 우리 억울함을 밝혀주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표현입니다. 그분이 바로 왕의 그런 공평하게 다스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구 절부터는 신부에 대해서 이제 묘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가까이 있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아멘. 지금 이 결혼식을 위해서 왕들의 딸 여러 공주들이, 여러 나라의 공주들이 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주인공이 되는 한 사람은 왕후예요. 이제 오늘 결혼하는 신부입니다. 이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 가장 권위 있는 오른쪽에 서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신부의 아름다운 모습, 오빌의 금, 그 오빌에서 나는 금으로 아름답게 영광스럽게 치장하고 이 신랑 되신 왕의 오른쪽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신부의 모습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서게 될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은 우리가 이런 왕의 혼인잔치에서 입게 될 영광과 비교하면 가볍고 작은 것이고 일시적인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이게 신부의 영성입니다. 오늘 이어서 십 절 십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아멘.
이 결혼하는 신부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가 태어난 그 나라와 그 풍속을 다 잊어버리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보면 두로의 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결혼식 하는 신부가 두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정확하게 역사적으로 어떤 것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 두로에서 왔나 보다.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 공주가 오는데 이 결혼할 때는 자기 집에서, 자기 왕궁에서, 아버지 집에서 태어났던 것을 이제 잊어버리고 새로운 나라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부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는 이 땅에서 태어났고 이 땅, 이 땅의 문화와 이 땅의 풍속 가운데 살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또 소속된 그 신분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신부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네 아비의 집에 있는 그것을 다 잊어버리라. 그것을 다 잊어버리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이제 하나님 나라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십이 절에서 십오 절 계속 보면은 이 딸들의 딸에 대해서, 이 두로의 딸에 대해서, 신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신부의 신부는 이방 민족의 딸이죠. 이방 민족의 딸이면 혈통적으로는 왕후가 될 자격이 그렇게 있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지만 부족하나 영광스럽게도 왕의 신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계속 표현하는 것은 이 혼인잔치 아름다움과 기쁨과 영광스러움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신부로서 이것을 묵상할 수 있길 바래요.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왕 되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 신랑이 되셔서 이 혼인잔치에서 우리를 맞이하시고 우리를 오빌의 금으로 휘황찬란하게 아름답게 꾸며주시고 많은 사람들의 그런 박수와 갈채를 받으면서 주인공으로서 예수님의 오른쪽에 서는 것입니다. 그것을 약속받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신부된 우리는, 교회는 단장하고 깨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신부의 영성입니다. 그리고서 마지막 십육 절 십칠 절은 신랑 신부를 향한 축원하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신랑과 신부가 결혼해서 우리는 그 왕권과 영광의 삶을 만세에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것을 사모할 때 오늘 우리가 자기를 부인할 수 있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기쁨으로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오늘의 삶을 사는 것 피곤하고 낙심되고 어렵고 고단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왕의 혼인잔치에 우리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신부의 모습으로 나가는 것, 이것을 여러분 그래서 더 깊이 묵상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우리가 믿음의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연약해져 있고 또 때로는 질병도 걸려져 있고 또 나이가 들어서 육신이 쇠해져 있지만은 우리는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주님의 신부다라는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이기고 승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에 내가 신부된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시고 정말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신부로 맞아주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신부로서 받게 될 영광과 아름다움, 그것을 여러분 사모한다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신부된 교회로서 순결하게 단장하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받을 그 아름다운 영광, 이미 그것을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는데 이 땅에서 그 영광을 사모하며 모든 더러운 것을 내가 버리고 죄의 모든 모양으로도 끊어버리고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기로, 깨끗하고 순결한 우리가 신부로 단장되고 준비되어 가겠다고 여러분 결단하면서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우리 성도 가정들이 주주클럽에 참여해서 가정이 교회가 되는 기쁨을 누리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가정이 교회가 돼서 우리 가정이 신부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노회가 분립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또 연기가 되어서 오늘 드디어 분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 서남노회에서 우리는 강서노회로 분립하게 되는데, 이 출산의 고통이 있지만 그 생명의 잉태는 또 출산은 아름다운 영광이 있는 것처럼 오늘 이제 서울 서남노회와 이제 강서노회로 분립될 때에 이 두 노회가 더 건강하게 아름답게 또 자라갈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는 이제 강서노회로, 서울 강서노회로 새 출발하게 되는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강한 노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여러 분야에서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내용이 학교 폭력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냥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결국엔 지금 이 시대에 예, 기성세대가 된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영, 영향을 주고 문제가 됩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을 이런 폭력적인 상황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우리 어린 자녀들, 다음 세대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좀 건강한 인성과 믿음으로 자라갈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